또 오랜만에 이렇게 무대에서 많은 분들 앞에서 게임하게 됐는데 멋진 경기하고 후회 없이 돌아가겠습니다.
네, 어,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낼 수 있도록 네, 잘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 전장은 라데온의 경기가 펼쳐지게 되는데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첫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 일단 생더블 풀토.
그렇습니다. 날씨가 완연한 진짜 가을 듯한 날씨인데 거기에 이제 주전에 걸맞게 송병구 선수가 본인의 probe를 그래서 상대방의 대비를 해줘야 되는데 송병구 선수가 상대방의 유리하게
순신형 일단 생더블을 시도하는데 기석이는 barrack 더블인 것 같죠? barrack 위치가. 이게 토스가 제일 부유한 생더블이라 배떠한테 너무 좋죠. 어? 아머리? 아 근데 좀 스타일을 좀 살짝 바꿨네. 원래는 이렇게 기석이가 막 탱크 찌르기, 뭐 vulture 쓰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병구 형도 지금 기석이가 좀 유닛을 많이 쓰는 스타일이니까 삼렉을 조금 늦게 가져가고 있죠.
터렛에서 타이밍을
살짝 늦게 가져가면서 병력 풀로 찍고, 기석이는 아마 뭐 이거 타이밍은 아니고 이미 타이밍은 늦었고 여기서 이제 앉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일단 여기서 잡아먹힐 것 같은데 이거는 어, 나가는 판단, 이게 기석이 근데 여기서 무슨 느낌이냐면은 이게 나가는, 나가잖아요? 근데 진짜 타이밍이 아닌 경우가 많아.
조기석 선수는 살려서 좋은 자리를
저 벌탱을 미끼로 쓰고 vulture만 돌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vulture 하나를 본인이 싸우기에 되게 좋은 자리를 일단은 잡기는 잡았는데 저 여기
탱고를 이렇게 미끼로 쓰고. 기석이는 저 앞, 저 지금 중앙에 있는 병력을 그냥 미끼로만 쓰는 경우가 많아요.
일, 오,
네.
와, 여덟 시, 그쵸. 이게 기석이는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이게 타이밍이 진짜 안 해요.
자,
거의 이런 약간 느낌.
예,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나 갈 수도 있어 너 째지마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은.
가 마인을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셔틀 봤어요.
마인인데 자, 마인면서
네.
이거는 테란이 자원, 오, 잠깐만.
오,
오? 오, 일단 공짜로 셔틀 하나 죽었고, 그래도 다행인 게 뭐냐, 리버가 타있는 셔틀은 죽지는 않았어요.
상대방에게
그게 제 다행이긴 합니다. 그래도 토스는 한번 소모를 하려고 하나요?
어, 고집한
이게 쥐어 짜냈으니까.
써보겠네요.
네.
zealot들의 양도 많고 셔틀이 예, 셔틀이 하나 리버
바로 끝났어요.
어, 쥐어 짜냈기 때문에 소모전 할 수도 있긴 한데,
타이밍이 또 있긴 하니까.
초반부터 지금 배를 불린 채 지금 시작했던 프로토스고요. 달리 준비, 달리 준비.
근데 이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하고 지금 들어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리버 두기 내려놓고요.
여기서 네, 리버의 컨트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탱크 하나.
네.
네, 리버가 지금
병력 배치도 워낙 좋고 라데온이 뚫기가 좋은 맵은 아니거든요.
파고드는데요.
예, 생존하고 있어요, 리버가.
네, 리버가 지금 여기서 어디까지 안쪽으로 더 깊숙하게 들어갑니까?
그리고
라데온이 와, 이렇게 막히면 이거 토스도 사넥을 늦추고 한 거라서
네. 어, 줄이기는 좀 어려운 일이에요.
테란이 거의 다 일, 이업 됐었기 때문에 이게 이 맵이 약간 좀 뚫기 쉽진 않아요.
좀 안정적으로 돌릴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게 그 병구형 아까 여덟 시 죽었던 그 zealot 네 마리도 좀 컸고,
병력을 또 모아야
트리플 쪽.
테란 거의 다 이 업 찍었고,
또 들어가는 거는 좀 시도해봄직해요. 왜냐면 주변에
네, 자
어, 좀
병력이 없기 때문에.
내려놓고
과감하게 오늘 깨봐야 돼 병구 형이. 근데 이거 과감하고 꼬라박은 진짜 한 끗 차이거든요.
여기 있는 병력 탱크 채워놓고 있고 트리플 쪽.
근데 이거는 꼬라박이 됐죠.
자, 이거 zealot 자원의 양 자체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어, 꼬라박이 됐고, 이거는 결국에는 인구수 보시면 똑같아졌어 아예.
자, 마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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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기.
아, 마인, 아, 마인 끌기가 되진
오,
오, 좀 과하게 꼬라박았어 이건.
않았습니다.
이거는 약간 테란이 좀 좋죠 게임이.
들어간 병력 오면서
왜냐면 공 이업에다가 토스가 한시가 없고 지금 잘 모아놨기 때문에
여기도 센터
또 한 번쯤 힘을 발휘할 만한 타이밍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싸움을 잘해야 되는데 병구 형이. 어 근데 요건 좋아요. 나올 때 한번 살짝 시간 끄는 움직임인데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또
방향이
들어가서 여기 탱크
꼬라박이 되면 안 됩니다. 병구 형 또 이거. 어.
중요한 건 templar storm
자, 어, 예, templar.
어 스톰 너무 스톰.
네, 두 방에 두 방에 지금 마무리까지.
와 이거 저 마지막 거 좋았다. 마지막 거 진짜 좋았다.
오,
근데 이게 결국에 탱크를 못 죽이면은 이건 리페어하면 공짜거든요 이거는.
많지 않습니다.
들어가야죠. 와, 송병구 놓치지 않고.
아, 야 이거 또 토스가 꼬라박이 됐죠 결과적으로 이거는.
에, 더 진입하지 않은
왜냐면 지금 보시면 이게 인구수가 거의 똑같아졌고 토스도 지금 갖고 있는 병력을 다 쓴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templar가
탱, 테란이 탱크 비율이 생각보다 안 줄어가지고 어, 지금 defensive도 한 방 있고
타이밍이 더 빠를 수 있거든요.
올려 보내고 있는 조기석 선수인데.
병구 형은 templar 없으면 싸움을 피해야 돼요. templar 있을 때만 싸워야 됩니다. 지, 단순 지드라만으로는 이 테란의 모여진 병력을 이기기에는 쉽지가 않거든요.
유닛이 없거든요, 송병구 선수가.
네, 지상 병력 가지고.
지금 이 기회를 조기석 선수는 최대한 살려서
와, 근데 쭉쭉쭉 밀리겠다 이러면은 결국에. 와, 이게 아까 병력을 한번 여덟 시 쪽에서 한 번 더 소모한 게 좀 컸던 것 같아요. 사내가 늦춰서 온 거라서 이제 기석이 앞마당 쪽에 한번 꼬라박은 거랑 이제 여덟 시에 한번 꼬라박은 게 너무 컸던 것 같아요.
계속 지금은 올라와서 할 수 있죠. 구조물까지 자리를 잡고 상대방의 dragoon마저 만약에 예, 제거를 하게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이게 자리가 테란이 사 커맨드를 먹으면서 열두 시랑 이제 네, 두 시 쪽을 깨면은 토스가 가-, 순간적으로 자원이 말라요. 왜냐?
줄어들고 있어요.
생더블 출발이니까.
자, 위쪽에 좀
본진 앞마당 자원을 빨리 먹는 빌드이기 때문에 열두 시랑 두 시만 깨져도 순간적으로 자원이 마르거든요.
쪽 센터
그렇다고 한 시에 뭐 게이트가 많은 것도 아니고
동시에 세 군데 멀티를 타격까지 할 수 있거든요.
네.
조기석 선수가.
한 시에 게이트에 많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서 조금만 더 속도를 낸다면 프로토스의 멀티를 다 파괴시킬 수가 있어요.
셔틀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 마인마스 돼 있고 좀
아 이거는 이거 병구 형이 한번 꼬라박을 한 게 뭐 꼬라박이 됐-, 됐으니까 좀 컸네요 게임에서.
여기 아래쪽으로도 병력 중에서는 병는데요.
이게 병구 형이 처음에 빌드를 찌르기를 많이 의식해서 그래.
네, 여기서 양이 꽤 돼서 주력 병력이 지금 여기 도시방에 쪽으로
이게 찌르기를 많이 의식해가지고 옵삼계에서 병, 병을 좀 쥐어 짜내면서 늦은 트리플 해가지고 생각보다 펌핑이 잘 안 됐어.
쪽에서 지금은 어, 하고
지금 병구 형이 지금 인구수는 일단 이백은 채웠는데 이게 추가적인 세이브 자원이 많이 없어서 결국에 삼성업된 테란 병력을 한방 싸움으로 이겨야 되는데 갉아먹거나, 근데 갉아먹기엔 자원 세이브된 게 너무 없어가지고 지금 이게 쉽지가 않긴 해요.
신경을 바깥쪽으로 들어가서 데미지를 주는 게
올라오는 병력, 넓은 지역 쪽에서 병력 대규모 병력을 갖추고 올라. 와, 여기 오우,
한 번 더 견제.
어 이거 견제는 너무 좋긴 한데
많이 잡았어요.
예, 견제는 충실히 했는데
이게 견제는 좋지만 결국에 이 모여진 병력을 토스가 깰 수 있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네, 뒤쪽에 templar 배치가 돼 있고요.
깰 수 있냐가?
셔틀 세 기
근데 깨기엔 너무 힘들어 보이죠?
근데 지금 조기석 선수의 탱크 배치가 좀 뒤쪽에
들어가는데, 오,
어, 탱크가 근데 왜 앞에 세 명, 세 대밖에 없냐?
많이
네, 여기 있는 병력을
아래쪽에 일부 탱크가 네, 이쪽
낚아먹기야 이것도? 와, 근데 사실 이렇게 교환이 되면은 테란이 좋아요.
네.
왜냐, 자원이 두 개거든. 토스는 세 개인데 원래 토스가 거의 한 두 배는 먹어야 되거든요,
오히려 각개격파하는 좋은 상황이
되는 병력만.
자원을. 다섯시 견제. 그리고 병구 형도 쉽지 않은 상황에서 계속 뭐 견제를 하면서 쫓아가고 있긴 해요. 어, 쫓아가고 있긴 한데
아, 진행 방향의 스톰.
않고 좀 자원 쪽
결국에는 이 삼삼업된 테란 병력을 어떻게 상대할 것인가, 이게 병구 형의 이제 약간 좀 숙제죠.
사실은 셔틀로 상대방의 수비 병력들을 분산되게 만들고 한 곳을 뚫는 게 가장 좋아 보이긴
아, 이거 병구 형 이거 가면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어, 안 돼, 안 돼.
어.
이거, 이거, 이거 오바예요. 이거 하고 절대 오바예요. 오,
여기는 그 시즈 모드하고 지금 낚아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 병구 형 또 다섯시 안 돼, 안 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다섯시 오는 거?
와.
어, 병구 형 병력 이거, 이거 아껴야 돼요.
vulture 준비됐고.
막.
아, dragoon이 이게
와, 근데 여기저기 탱크 너무 있어가지고 흘리는 병력이 너무 많다. 병구 형이 지금. 이거 또 죽어요, 병구 형.
이동하는 게 좀 불편합니다. 지상
또 죽습니다. 이거 또 죽어요.
네.
또 죽어요.
자, 지금 여기서 이제 어 병력 손실.
또 죽어요, 이거. 와, 근데 이거는 계속 병구 형 병력 너무 많이 흘렸다.
테란의 써나갑니다.
왔다 갔다.
희생이 또 있는 상태에서 조기석 선수가 그냥 확
병력을 너무 많이 흘렸어. 이러면은 이거는 뭐
구역을 먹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 지금
한방 싸움을 결국 이겨야 되는데 병력이 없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죠.
자, 길목의 병력 배치라고 이동하다가 지금 많이 맞아서.
이러면은 이거는 뭐 이제 뭐 많이 기울었고, 이게 지금 인구수가 테란이 오히려 더 많은 상황이라.
자, 병력 이백의 테란인데요. 통해서 교전을 통해서 시즈 모드 안 됐을 때 자력 쪽방이 오오오 야
근데 원래 기석이가 한 번 기석이한테 그 기석이의 늪에 빠져들잖아?
뒤쪽에 탱크가 또 많이 쌓여 있기
이런 느낌 나긴 해요. 계속 뭔가 어, 얘 왜 이러지, 얘 왜 이러지 하다가 유닛 흘리고 마인 밟고 막
자, 거기다
남아있는 병력도 탱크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탱크에다 흘리고 막 이렇게 되기 때문에
네.
지금 너무 큰 병력을 또 한꺼번에 잃어서 이 정도 병력, 이 정도 탱크면은 vulture는 금방
네.
제가 맨 처음에는 발목만 이제 빠졌다가 허벅지까지 빠지고 몸이 빠지거든요, 기석이한테.
또 충분하게 있습니다.
조기석 선수의 그 뒷심이
이건 이제 못 이기죠, 토스가. 이거는 이제는 자원도 없고 인구도 없기 때문에.
zealot 보내면서 지금 여기에 지금 자리를 잡고 있는 탱크 숫자 좀 줄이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네.
인구수 격차 좀 꽤 많이 벌어졌어요.
또 백업 병력이 vulture가 왔고요. 와.
와, 이거 vulture도 좀 들어가서 하나씩 하나씩 물어뜯고 있습니다.
와, 여기서 지지가 나오겠네요, 이제 여기서.
네.
중간에 남겨놓은 탱크에게 또 걸렸어요.
이거는 토스가 이제는 이길 수 있는 시나리오가 없습니다, 이제는.
상대방 이동을 좀 불편하게 만드는
어. 이길 수 있는 시나리오가 이제는 없어요, 아예. 왜냐면은 뭐 자원을 타격, 타격을 줄 수 있는 거나 아니면 이제 뭐 병력 깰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네. 격파하고 있어요. 취재 조기석. 자, 이백 명력 모군의 이후의 그 전진을 통해서 상대방의 주요 거점을 함락시키고 승리를 따냈습니다. 승, 승자전으로 가네요.
네, 무리하게 공격을 가지 않고 센터를 잡음으로써 프로토스에게 계속해서 압박을 주고.